Have you seen a day without the dark? Did you wonder why it's still here?
자, 안녕하세요. 나오라구입니다. 자, 어, 오늘도 어, 제가 신발 한 가지를 언박싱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그 신발은 바로 짠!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laughs> 짠! 자, 이렇게 지금 두 가지 제품이 어, 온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먼저 한번 뜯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제가 뜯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우선 얘부터 한번 뜯어봐야 되겠네요. 자, 얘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아디다스인 걸로 봐서는 이지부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옆에 잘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스르륵. 어, 요렇게. 아, 역시 이지부스트 맞네요. 자, 이지부스트 아, 삼오공, 이지부스트 삼오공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얘도 한번 일단 먼저 한번 까보겠습니다. 얘도 이렇게 잘라주시고, 아, 요즘에 이게 박스가 잘 안 뜯깁니다, 이상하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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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좀 작습니다. 크기가 이렇게 작고, 아, 이 바로 지금 보시는 제품들이 이지부스트, 어, 이지부스트 제품입니다. 하나는 infant 제품, 애기용 제품이고, 하나는 어, 성인용 제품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성인용부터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성인용 제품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 쫙! 자, 나와라. 쫙, 쫙, 쫙. 아, 오, 오, 이쁜데요? 오, 일단 한번 먼저 꺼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이쁜데 또. 이거 장난 아니네요, 또. 와, 이거 보시면, 와, 와, 이거 보십시오. 아, 이게 바, 이, 바로 이 제품은, 어, 이지부스트 삼오공 브이투 데저트세이지 제품입니다. 자, 어제 그저께 토, 토요일날 출시를 했죠. 토요일날 출시를 했는데 제가 아침부터 실버 골드 회원들을 상대로 이렇게 먼저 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제가 아침부터 일찍 구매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아, 보시면, 오, 이거 엄청 이쁜데요? 자, 좀 얘의 일단 특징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얘는 여기 옆에 보시면 힐 탭이 없습니다. 자, 힐 탭이 없고 여기 위에 위에 부분이 지금 주황 색깔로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고, 안쪽에 보시면 안쪽에 밑창도 어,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이렇게 주황 색깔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포인트를 준 신발인 것 같은데, 아, 그리고 아, 이 신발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겁니다. 이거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띠 라인을 중심으로 스카치가 들어갑니다. 아, 이 스카치가 뭔지는 제가 여기 옆에 옆에 사진을 한번 띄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런 제품인데, 아, 자, 겉으로 봐도 와, 이거 너무 이쁩니다 지금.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 이런 느낌. 자, 이렇게, 아, 이거 화질 보십시오, 화질. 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까이서 이렇게 제가 자세한 건 나오라구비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 요거는 약간 이렇게 제껴두고, 자, 일단 얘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어, 제가 infant 제품은 처음 사보는데, 어, 얘도 엄청 귀여울 것 같은 느낌이 어, 벌써부터 드네요. 자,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귀엽다. 와, 이거는, 오, 씨. <laughs> 이거, 이거는, 와, 와, 이거 보십시오. 와, 이거 진짜 귀엽네. 이거 패밀리 슈즈로 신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 어, 애기 제품도 보시면 스카치 들어갑니다. 똑같이 스카치 라인을 따라서 여기 보시면 스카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애기 제품 너무 귀여운데요? 신발끈도 애기 제품은 조금 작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와, 이런, 와, 이거 너무 이쁜데? 자, 이런 식으로, 어, 데저트세이지. 자, 성인용, 그리고, 어, 아동용. 아동용이 아니죠. Infant. 어, 애기용입니다. 애기. 아가야 사이즈니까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부터 한번 나오라구 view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일단, 어, 여러분 한번 보시면 일단 한번 먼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띠 라인이 지금, 와, 예술입니다. 이 띠 라인이 뒤쪽까지 이렇게 이어지면서 얘가 지금 스카치를 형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와, 근접샷 보시면 진짜 이거는, 와, 너무 이쁩니다. 자, 이렇게 약간 요 주황색, 요 스티치, 요 주황색 라인이 조금 마음에 안 드신다는 분이 있을 수는 있는데, 어, 뭐 약간 컬러 양말이랑 신으면 좀 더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어, 안쪽, 안쪽 면입니다. 안쪽 면, 그리고 여기 신발 안, 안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 안쪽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전체적인 구성은 그냥 일반 그 삼오공 제품과, 어, 동일합니다. 하지만 스카치, 여기 띠 라인 부분에 스카치를, 어, 넣어줬다는 거 꼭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끈도, 아, 근데 얘는 끈을 좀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해놨지. <laughs> 자, 끈은 이렇게 되어 있고, 와, 전체적으로 이렇게 앞코, 앞코는 이렇게 되어 있고, 아, 한번 제가 한번 훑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은 요렇게 지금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신발끈은 어, 요렇게 요렇게 아, 이거 신발끈은 아, 신기 전에 한번 다시 한번 묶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infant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은 아, 꼬맹이 사이즈. 아, 이거 infant 사이즈인데 아, 너무 이쁩니다. 이거. 아, 얘도 똑같이 스카치가 다 들어가 있고 어, 성인 제품이랑 완전히 똑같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와. 이렇게 안에 요 보시면 안에 디테일적인 면도 다 똑같습니다. 자, 보시면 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큰 사이즈랑 비교를 해 볼게요. 제가 큰 사이즈 이렇게 있는데, 자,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자, 어, 동일하죠. 거의 거의 아니고 그냥 동일합니다. 자, 끈이 좀 더 얇고, 얘가 끈이 좀 더 얇고 위에 이 주황 색깔 부분은 어, 재단을 똑같이 한 것 같고, 아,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어, 이, 이번에 어, 이지부스트 제품이 어, 엄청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스카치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reflective 제품이라고 하죠. Reflective 제품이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좀 선호하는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베스트입니다. 거의 얘는 한번 꼭 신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청바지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이 주황색 띠 라인 때문에 어, 청바지랑도 매우 잘 어울릴 것 같고, 여름에 반바지, 반바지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밤에 신으면, 아, 밤에 신으면 진짜 예술 같습니다. 이거 스카치가 들어오기 때문에 꼭 밤에 한번 신어보시면 어, 불빛이 비치는 데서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더 훑어드리고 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용과 어, infant 제품을 한번 전체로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짠, 짠. 와, 이거 와, infant 제품이랑 어, 패밀리 슈즈로 신으면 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이지부스트 리뷰를 해드렸는데, 자, 구매를 하실 분들은 어, 빨리 서둘러서 한번 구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나오라고 있습니다. 와. 아, 한번 밑창, 밑창 안 보여드렸네. 자, 밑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밑창은 요렇게, 어, 기존 제품과 밑창은 똑같아요. 어, 부스트 폼 안에 들어가 있고, 어, 색깔도 뭐 동일하게 기존 제품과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나오라고 있습니다. 자, 나오라고 있습니다.